근데 한 가지 사업자한테 좀 유리하게 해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가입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한 달에 얼마씩 납부할까, 월 납입액 설정을 잘 하시는 게 필요하거든요. 이게 좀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종합소득세 절세 방법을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엮어서 말씀드렸는데 진짜로 되게 좋은 절세 방법이에요. 개인 사업자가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되게 좋은 절세 방법이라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자라면 꼭 알아야 할 세금, 회계, 노무, 마케팅. 자, 종합소득세 절세 방법인데, 일단 종합소득세 절세를 알려면 종합소득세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알아야 되는데 요거를 보시면 돼요. 종합소득세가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종합소득세라는 거는 여섯 가지 소득의 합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 여섯 가지 소득의 합을 먼저 구해야 돼요. 네, 여섯 가지 소득의 합, 이걸 구하는데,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사업소득이 조금 까다롭다. 그죠? 다른 거는 소득이 발생될 때 그 소득이 얼마인지 확정이 되지만 사업소득은 어, 그렇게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매출액에서 비용을 빼는, 그죠? 수익금액에서 비용을 빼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거를 장부로 해야 되고, 장부가 없으면 추계신고를 해야 되고, 뭐 이런 얘기를 어제 했었죠. 그래서 사업소득을 구한 다음에 이제 종합소득이 얼만지, 여섯 가지 소득의 합이 얼만지를 구한 다음에 그러면 그게 내 소득이 되는 거예요. 종합소득세 대상인데 모든 세금에는 공제가 있어요. 공제해주는 게 뭐 모두 있는 건 아니지만 거의 다 있어요. 그 소득 공제를 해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공제를 해줘요. 그리고 이 종합소득세는 결손금이라는 게 있어요. 작년에 적자가 난 게 있다. 그러면 이제 장부를 써가지고 결손 처리를 해놓으면 올해 소득에서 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결손금까지 빼면은 그게 바로 이제 과세표준이라고 하죠. 과세표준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알아두세요. 어떤 세금의 대상이 되는 그 소득 금액, 그게 이제 과세 대상이 되는 금액이죠. 그러니까 종합소득세면 소득세니까 소득이 과세 대상인데 거기에서 이제 뺄 거 빼주는 거죠. 소득공제 빼주고 뭐 이런 거 빼주고 진짜 이제 세금을 부과할 대상, 그게 과세표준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세금을 구할 때 거의 이렇게 돼요. 과세표준을 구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세율을 곱해요. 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이 나옵니다. 다 똑같아요. 다른 세금도. 그래서 요 큰 틀을 이해해 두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이 나온다. 이러면 이제 세금이 나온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세금을 깎아주는 게 이제 세액공제, 감면 이런 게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산세 낼 게 있으면 가산세 뭐 이런 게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기납부세액, 뭐 우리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원천세 미리 낸 거, 그 연말정산 때 돌려받는 게 기납부세액 돌려받는 거거든요. 그리고 사업자들은 중간예납, 종합소득세 중간예납 내는 거 뭐 이런 것들 다 돌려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산출세액에서 뺄 거 빼고 더할 거 더하면 이제 최종적으로 납부할 세액 또는 환급받을 세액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세금이 적게 나오려면 뭘 해야 되냐면 여기 빼는 거 있잖아요. 빼는 것들. 빼는 것들은 이제 키워야 되죠. 네, 빼는 거니까 키우고, 또 이렇게 곱하는 거, 세율 같은 거 곱하는 거잖아요. 이런 건 좀 낮추고, 더하는 거, 뭐 가산세 뭐 이런 거는 좀 줄이고, 뭐 이러면은 이제 세금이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좀 챙겨야 되는 게 뭐냐면, 절세를 위해서 챙겨야 되는 게 이제 요런 거, 필요경비.
우리 경비 처리 잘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세금을 절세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사업에 쓴 비용 처리를 정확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비 처리를 잘하면 필요 경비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업 소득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거기에 대한 세금도 줄어들겠죠. 그래서 경비 처리 잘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 많이 좀 챙기는 게 요거 세율 줄이려고 이제 법인 전환 많이 하시잖아요. 소득 구간이 일억 이상 올라가면 세율 구간이 지금 삼십오 퍼센트, 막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니까 요거를 법인으로 바꾸면 뭐 십 퍼센트, 뭐 최대 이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요렇게밖에 안 올라가니까 이제 법인으로 바꿀 수 있는데, 법인 바꾸는 거는 이제 단순히 세율 말고도 고려해야 될 부분이 많아서 그건 따로 얘기했었고, 그래서 이렇게 대표적인 게 요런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많이 챙겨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소득공제예요. 네, 요건 이제 소득에서 빼주잖아요. 그리고 이제 세율을 곱하기 전에 빼주는 거기 때문에 특히 종합소득세 같이 누진세율이 적용되는, 소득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율이 높아지는 이런 누진세율이 적용되는 세금에서는 소득공제가 되게 중요하죠. 근데 근로소득만 있는 분들은 소득공제 할 게 되게 많아요. 신용카드 쓰고, 뭐 현금영수증 끊고, 무슨 전통시장, 교육비, 병원비 뭐 이런 거 전부 다 소득공제 해주잖아요. 그래서 막 우리 현금영수증 막 악착같이 끊고 이런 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사업자는 그런 게 거의 없어요. 사업자는 사적인 지출에 대해서 소득공제 해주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생길 게 별로 없는데, 근데 한 가지 사업자한테 좀 유리하게 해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밑에 여기 요거 조특법에서 소기업소상공인공제부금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이제 노란우산공제라고 알고 있는 요게 이제 소득공제 혜택이 되게 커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노란우산공제에 대해서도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죠. 제가 이제 영상으로 정리해드리면서 노란우산공제의 좋은 점하고 뭐 나쁜 점하고 단점도 있죠. 그리고 좀 이상한 점까지 말씀드리면서 웬만하면 가입하는 게 좋다. 특히 이제 빚내서 가입하는 거 아니면 그냥 가입하셔라 라고 결론을 지었고, 노란우산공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오늘 설명드리진 않을 거예요. 여기 다 있으니까 유튜브에다 그냥 노란우산공제 치시면 요 영상이 나오거든요. 어, 요거 보시면 제가 뭐 아주 자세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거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거 가입하는 방법은요, 제가 링크 남겨드릴게요. 그냥 인터넷에서 가입하시면 돼요. 근데 가입하는 건 가입하면 되는데, 가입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한 달에 얼마씩 납부할까, 월 납입액 설정을 잘 하시는 게 필요하거든요. 이게 좀 전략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노란우산공제 광고하는 걸 보면은 요런 게 있어요. 뭐 혜택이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혜택이 요거라 그랬잖아요. 소득공제. 근데 일 년에 오백만 원까지 소득공제가 된다고 이런 내용이 있어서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얼마를 납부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일 년에 오백만 원 납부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뭐 한 달에 한 사십만 원씩 납부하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한 달에 사십만 원씩 납부하면 사백팔십만 원이니까 뭐 한 사십오만 원 뭐 이렇게 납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처음에 <laughs> 그랬습니다. 제가 처음에 일 년에 오백만 원에 맞춰서 납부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이게 소득 구간에 따라서 소득공제 해주는 한도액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소득 구간에 따라서 이 한도액을 설정을 하시면 되겠죠. 이걸 굳이 뭐 더 많이 넣을 필요는 없으니까 그 돈을 다른 데다가 이제 투자를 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얼마씩 납부를 하면 될까? 그것만 말씀을 드리면, 그걸 얘기하기 위해서는 이제 좀 복잡해 보이는 표가 있는데 요걸 좀 봐야 돼요. 이 왼쪽에 있는 거는 우리 종합소득세 세율이거든요. 근데 종합소득세는 세율이 누진 세율이에요. 소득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세율도 높아져요. 왼쪽에 보시면 소득이 천이백만 원 이하일 때 과세표준이, 그죠? 일 년 동안의 과세표준 소득이 천이백만 원 이하일 때는 세율이 육 퍼센트고 지방세까지 합치면 육 점 육 퍼센트인데 이제 사천육백만 원만 넘어가도 세율이 이십사 퍼센트, 지방세까지 이십육 점 사 퍼센트예요. 어, 그 다음에 팔천팔백만 원 넘어가면 삼십팔 점 오 퍼센트고, 노란우산공제는 요 소득을 줄여주는 거잖아요. 요 과세표준을 줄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노란우산공제는 이 세율만큼 절세 혜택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속한 과세표준, 내가 만약에 일 년에 사천육백만 원 이상 번다 그러면 어, 내가 이십육 점 사 퍼센트의 혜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노란우산공제는 소득 구간을 요렇게 쪼개놨거든요. 사천만 원 이하, 그 다음에 사천만 원에서 일억, 그 다음에 일억 초과, 요렇게 쪼개놔가지고, 그래서 내가 소득 구간이 사천만 원 이하에 있다, 사천만 원 이하 구간에 있다 그러면 지금 왼쪽에 육 점 육 퍼센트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 사이에 절세 혜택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그거를 내가, 어, <laughs> 공제 한도 먼저 말씀드렸었는데, 공제 한도가요, 노란우산공제 공제 한도 금액은 지금 소득 구간에 따라 달라요. 소득 구간이 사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오백만 원까지 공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에 이제 소득 구간에 있는 분들은 삼백만 원까지 한도로 해서 소득 공제를 해주고요. 일억이 초과되는 분들은 이백만 원까지만 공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일억을 넘게 버는 분이면은 어차피 소득 공제를 이백만 원까지만 해주니까 일 년에 이백만 원 이상 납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일 년에 이백만 원에 맞춰서 납부하면 되죠. 아니면 이제 내가 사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에 소득 구간이 있다 그러면 어, 삼백만 원까지만 납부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천만 원 이하 소득이면 오백만 원을 다 해주긴 하는데, 근데 일단 소득이 사천만 원인데 오백만 원 납부하는 건 좀 부담일 수 있고, 그리고 세율을 보면 이게 육 점 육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뭐 적은 건 아닌데, 근데 이제 높은 세율 구간에 있는 분들에 비해서는 혜택이 그렇게 높진 않죠. 아무튼 요렇게 절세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만 원 이하에 있는 경우에 오백만 원을 다 넣었다고 이제 가정하면 공제 세액이 최소 삼십삼만 원에서 팔십삼만 원까지, 이렇게 맥시멈 팔십삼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소득 구간이 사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에 있다 그러면 세율이 여기에 해당되잖아요. 그래서 내 소득 구간에 따라서 십육 점 오 퍼센트에서 삼십팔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내가 납부한 금액의 십육 점 오 퍼센트에서 삼십팔 점 오 퍼센트를 세금을 덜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금액이 오십만 원에서 백십육만 원. 그래서 요 구간에 계신 분들은 어, 그냥 고민할 필요 없이 삼백만 원으로 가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 년에 삼백만 원이니까 그러면 한 달에 이십오만 원 이렇게 하면 열두 달 하면 삼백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요렇게 가입을 하고 있거든요. 이십오만 원씩 삼백만 원 요렇게. 그리고 만약에 연소득이 일억이 초과된다 그러면 이백만 원까지밖에 공제 혜택이 없으니까 이백만 원에 맞춰서 내시면 되고, 그러면 삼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의 소득 공제 혜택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금액으로 따져보면 이백만 원 넣었을 때 최소 칠십칠만 원에서 최대 구십구만 원까지 소득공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란우산공제는 이렇게 가입하면 되는데, 제가 오늘 이거를 <laughs> 굳이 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원래 제가 노란우산공제는 항상 말씀드려요. 하시라고 종합소득세 얘기할 때 말씀드리는데, 어, 마침 또 노란우산공제에서 이렇게 광고 <laughs> 영상을 한번 해달라고 요청이 왔어요. 근데 사실 그런 요청을 되게 많이 받는데, 사실 제가 유료 광고를 해보는 건 지금 처음이거든요. 네, 오늘 광고비를 조금 받았습니다. 많이는 안 받고 조금 받았는데, 사실 광고비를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광고비 안 주셔도 이거 했을 건데, 어쨌든 예, 저의 첫 번째 광고 <laughs> 영상입니다, 이거. 어, 그래서 겸사겸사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번에 그냥 광고하는 게 아니고 이벤트를 해요. 이번 달에 가입하시면 삼만 원을 드리거든요. 이거는 어차피 진짜 빚내서 하는 거 아니라면 제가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하실 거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이번 달에 그냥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가입하시면 삼만 원 준다고 하니까, 어, 그래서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밑에 보면은 요런 건 좀 조심하시고, 연간 최대 오백만 원 소득공제 이렇게 있는데, 예, 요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 각자의 소득 구간에 맞게 이제 설정해서 가입하는데, 이벤트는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니까 이번 달에 가입하시고요. 어, 이벤트 대상은 노란우산공제 모바일 앱이랑 웹페이지를 통해서 신규 가입한 사람 전원이에요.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여기 들어가셔서 가입하면 되겠죠. 어, 가입하시면 네이버 페이 포인트 삼만 원 주시고 칠월 첫째 주에 일괄 주신대요. 예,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기다가 전화하시면 되고, 일육육육 구구팔팔에 전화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가입하시는데 다 좋아요. 그냥 가입하시면 돼요. 내가 진짜 빚내서 하는 거 아니면 뭐 일 년에 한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는 저금한다고 생각하고, 이거 저금한다고 생각하고 소-, 혜택 일단 소득공제 혜택 크게 받고, 이것도 복리이자로 계속 이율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폐업하면 바로 나와요. 그러니까 뭐 그거 말고도 혜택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번에 하-, 가입하면 좋겠죠. 근데 가입할 때 주의해야 될 게 아까 말씀드린 이 월 납부 부금을 얼마로 할지, 예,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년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로 맞추면은 무난한데요. 올해 뭐 소득이 없을 수도 있고, 소득이 없으면 사실 소득공제라는 게 의미가 없는 거니까.
어, 그래서 아직 올해 소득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은 그냥 최소 금액이 월 오만 원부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월 오만 원으로 가입을 해놓고, 그러면 오만 원씩 뭐 지금부터 빠지면은 한 일곱 달 빠지니까 오, 칠, 삼십오, 삼십오만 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 정도는 그냥 저금한다고 생각하고 넣어놓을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 되면 올해 얼마 벌었는지 대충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마지막에 한 번에 삼백만 원까지 넣을 수 있거든요. 어, 한 달에 백만 원씩 해서 분기 단위로 해가지고 삼백만 원씩 넣을 수 있어서, 그때 분기납으로 바꾸면서 삼백만 원으로 한 번에 넣을 수 있으니까 뭐 좀 애매하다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한 달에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예, 그렇게 넣어놓으시는 게, 내가 소득이 한 일 년에 사천에서 뭐 일억 사이다, 사천만 원은 넘게 버는 것 같다, 그런 분들은 그냥 이십오만 원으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노란우산공제 왜 가입해야 할까요? 하셨는데, 일단 제일 큰 혜택은 요거예요. 연간 최대 오백만 원까지 소득공제. 근데 이거는 소득 구간에 따라 달라진다. 그 다음에 뭐 요런 혜택들, 여러 가지 혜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거 읽어보시고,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뭐 오늘 광고긴 한데 광고를 제가 아무거나 하는 건 아니고, 그리고 뭐 광고 요청이 왔을 때 제가 광고비 얼마냐고 여쭤보시길래 대충 말씀드렸는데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싸게 불러가지고 <laughs> 제, 제 돈을 많이 안 받습니다. 뭐 이거, 이거 돈 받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뭐 이왕 뭐 또 광고 또 하신다니까 겸사겸사 이렇게 한 거고, 저기 다른 분들도 뭐 필요하시면 이렇게 연락 주세요. 제가 이제 광고를 할 건데, 근데 광고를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뭐 저기 광고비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거나 할 건 아니고, 어 이렇게 노란우산공제처럼 광고가 아니어도, 어 정말 좋은 거, 정보죠, 정보, 좋은 정보죠. 어, 이런 거 있으시면 어, 연락 주시면 제가 열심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합소득세 절세 방법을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엮어서 말씀드렸는데, 진짜로 되게 좋은 절세 방법이에요. 개인 사업자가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되게 좋은 절세 방법이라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